아, 여기는 이제 굉장히 어려운 글자가 많이 나오는데
예.
에, 시경의 글이니까 그냥 그대로 암기하다시피 할 수밖에 없어요. 이게 도대체 방법이 없어요. 어, 내가 나도 이것은 뭐 나는 이제 그런 뭐 옛날에 외웠으니까 옛날에 외웠으니까 뭣도 모르고 외워가지고 해석을 따로 외웠어요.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완전히 소화가 됐는데 옛날에는 해석도 따로 외웠어요. 자, 왕활 선제라 언어여.
왕활 선제라 언어여.
왈. 왕녀 선지즉.
왕녀 선지즉.
하위 불행인이 있고.
하위 불행인이 있고.
왕활.
왕활.
과인이 유질호니.
과인이 유질호니.
과인은 호화하노이다.
과인은 호화하노이다.
대왈.
대왈.
석자의 공유 호화하듯이니.
석자의 공유 호화하듯이니.
시운.
시운.
내적 내창연을.
내적 내창연을.
내과 후량을.
내과 후량을.
우탁 운항이와.
우탁 운항이와.
사집 용광하야.
사집 용광하야.
궁시사장하며.
궁시사장하며.
간과 척양으로.
간과 척양으로.
원방계행이라 하니.
원방계행이라 하니.
고로. 거자유 적창하며.
거자유 적창하며.
행자유 과량야 연후에야.
행자유 과량야
가히 원방계행이니.
가히 원방계행이니.
왕여 호화의시든.
왕여 호화의시든.
여 백성 동지하시면.
여 백성 동지하시면.
어왕의 하율이요.
어왕의 하율이요.
네. 왕자이위.
왕자이위.
호화라.
호화라.
고로 치민무제하여.
고로 치민무제하여.
이 불능행차 왕정이라 하니라.
이 불능행차 왕정이라 하니라.
공류는.
공류는.
후직지 증손냐라.
후직지 증손냐라.
시는 대야 공류지편이라.
시는 대야 공류지편이라.
적은 노정냐요.
적은 노정냐요.
후는 간량냐라.
후는 간량냐라.
건으로 한 게 아니라 갈, 말을 간으로 읽자 그러더라고. 자, 간, 간. 무저왈 탁이요.
무저왈 탁이요.
유저왈 랑이니.
유저왈 랑이니.
개소의성 호량냐라.
개소의성 호량냐라.
집은 안집냐니.
집은 안집냐니.
언사 안집기 민인하여.
언사 안집기 민인하여.
이 광대기 국가야라.
이 광대기 국가야라.
척은 부야요.
척은 부야요.
양은 원야라.
양은 원야라.
원은 어야라.
원은 어야라.
계행은 언.
계행은 언.
왕천우 빈야라.
왕천우 빈야라.
하유는 언 불란야라.
하유는 언 불란야라.
맹자은 공유지민이 부족 여차하니
맹자은 공유지민이 부족 여차하니 신은
신은 공유호하이
공유호하이
능추기지심하여
능추기지심하여 이금민야라.
이금민야라. 금왕이 호화하시든
금왕이 호화하시든 영능여차면
영능여차면 즉 기여 왕천하야에
즉 기여 왕천하야에
하난지유리요 하시니라.
하난지유리요 하시니라.
왕이 스스로 이위 생각을 했어. 뭐라고? 호화라고. 자기가 재물을 좋아한다고. 물질을 너무 좋아한다는 게 물질적인 욕, 물질적 욕망이 많다는 얘기. 그래서 백성들한테 취하는 것이 절, 절대적 제한이 없어. 무슨 얘기냐? 자기가 무슨 뭐, 뭐 물질을 좋아하니까 백성들 몽땅 뺐다 보니까 불능행차하리라. 아까 말했던 경자구일 같은 그런 이와 같은 왕정을 불능행 행할 수 없다고 말하는 거예요. 아까 설명했잖아요. 경자구일 뭐 이래서. 근데 공유는 후직의 증손이라는 건데 이 문왕 집안을 한번 가볼 필요가 있어. 보통 기가 후직인데 버릴 기자가 되겠지. 기가 후직인데 기로부터 쭉 해가지고서 공유가 있어요. 이 사람이. 이 사람이. 이게 아들, 손자, 증손이잖아요. 그 다음에 우리가 중요한 사람은 여기서부터 공숙, 조류, 고공담보, 계력, 문왕, 무왕 이렇게 중요한 사람이거든. 근데 여기서 이제 기가 후직인데 버릴 기자잖아요. 이 사람이 재밌는 그 저기 저 재밌는 일이 하나 있어. 주나라 본계 보면은 주나라 후직이 시조거든. 명은 기다리게. 가만히 생각해보면은 자기 종, 종족, 종족이 훌륭하다고 하려면은 옛날에 훌륭한 사람 그 끈을 달아와야 돼. <laughs> 그래갖고 지금 길을 따라온 거예요. 근데 그 어머니가 유태씨였어. 그래갖고 나중에 기가 처음에 그 이 기란 사람이 왕한테 명령할 때 셋지방을 받아. 셋지방에 살아 이제. 근데 그런 이름은 강원이었어. 지 어머니가. 강원이 제곡의 원리원 본만들어잖아. 제곡이 또 제곡도 황제에 들어가잖아요. 강원이라는 사람이, 즉 기 어머니가 들에 나갔어. 그런데 거인의 발자국을 본 거야. 거인의 발자국을. 그리고 마음이 굉장히 기뻐가지고서 한번 그 밟아보고 싶은 거야. 거인의 발바닥을. 딱 밟으니까 몸에서 뭔 움직임이 일어나더니 잉태를 해버렸어. <laughs> 그래가지고서 일 년이 지나고 아들을 낳아버렸네. 이 불쌍한 좋지 않은 일이라고 얘기해가지고서 좁은 길에다 버려버렸어.
음.
근데 지나다닌 마을의 소가 모두 피하면서 밟질 않아.
아,
그래서 그 사람 갖다가 임중이 뭐냐면 숲으로 다 버렸어. 그랬더니 마침 그 산에 많은 사람들이 가 있어. 그래서 다시 앵겨가지고서 빙상 뭐요? 얼음 위에 그 물가상에다 버려버렸어. 그런데 새가 날아와갖고 그 날개로서 덮어주고 깔아줘. <laughs> 강원이 아 이거 좀 신기한 일이다 해가지고서 그를 데리고 와서 키웠어. 그래가지고서 버리려고 했기 때문에 처음에 이름을 기라고 지었다.
에.
버리는 척했어.
그래서 그런 거 많아.
네.
우리 저 십계인가 영화도 보면은 음, 해석해놨으니까 나중에 한번 보시고.
맞아요.
그래서 공유가 후직의 증송이다. 어떤 책을 보면 손자라고 있는데 이건 별로 중요하지 않죠. 근데 시는 대야 공유지편이라는 게 무슨 얘기냐면 공유란 사람의 훌륭한 업적을 적어놓은 시요. 이걸 이 공유편은 이 공유편에 나와 있는 걸 보고 공유가 호화했다는 걸 본다 이거죠. 재물을 밝혔다는 걸 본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근데 재물을 밝혔는데 그 결과가 좋은 것이겠죠. 그러니까 그 다음에 그런데 그 다음에 적이란 말하면 야적을 적이라고 하냐 노적이라고 그러죠. 우리가 노적봉이란 말이죠. 그게 노적봉인 거예요. 들에다 싼다는 게 이게 들 노창 노출 정도에 싸는 게 노예요. 반대로 창이요. 창 하나 창고는 안에 싼다. 창고. 창과 이 적은 달라. 자, 그 다음에 후는 갈려나는데 이 들밥이라고 하기도 하고 마른 곡, 그 밥이라고 해갖고 후는 갈 마른 양식이다. 이제 군대 행군을 갈 때는 마른 걸 갖고 가잖아요. 우리 군대 생활할 때도 갖고 다니는 생각이 나는데. 그 다음에 바닥이 없는 걸 탁이라고 하고 있는 걸 낭이라고 했네. 바닥이 없는 걸 전대탁이라고 하네. 도는 전대는 구멍이 뚫렸죠, 양쪽에. 그 다음에 이것은 자루랑이라고 그러고. 이게 탁낭 그 말은 탁에도 넣고 낭에도 넣다 한단 말인데, 내 생각에는 그냥 그, 저, 파, 그 봉지에다 또는 뭐, 뭐, 그 뭐지, 담았다 이런 얘기 하려고 쓴다. 근데 개, 탁이랑 모두 후량을 이 성자가 담을 성자예요. 담는 소의 것이다. 소인의 것이다. 이게 마른 양식을 담는 것이다. 뭐가? 탁이나 양이나 둘이다. 그 다음에 어려운 것이 사집 용가고 집자예요. 편안하게 모은다 이 말이잖아요. 근데 무슨 얘기냐면 이때 공유가 지 지역을 떠나가지고 백성들과 함께 어디로 그 천도를 한 지역이 있어. 빈 땅으로 천도를 한 지역이 있어. 그러니까 이 집자가 편안하니 가서 모아 살라고 갔다 하고 집자를 넣은 것이에요. 그렇게 해석한 거예요. 시경은.
그죠? 저거 먹을 집자, 여기도 먹을 집자로.
<clears throat> 이 집자도 목을 집자인데 이 안집으로 해석한다니까.
예. 음, 편안.
편안히 가서 시경은 그렇게 해석할 수밖에 없어요. 작은 글자에 많은 뜻을 넣고 또 시경을 쓴 사람이 죽어본 지 오래돼갖고 물어볼 수 없으니까 이제 <laughs> 나중에 해석한 거예요. 이제. 그 다음에 언그만한 사집용광을 해석한 것이에요. 사 생각했다. 안집김이 그들의 백성들을 편안하니 모아가지고서 모아 살게 하기 위해서 그럼으로써 그 국가를 광대하게 하겠다. 광대. 광대했다. 크게 번성한다. 빛나게 번성한다. 그래서 사집용광을 이렇게 해석한 거예요. 그 다음에 간과 척양할 때 그, 그 척은 두 도끼부자, 양, 척양은 양은 양도 원자, 두 월인데 약간 모양은 다른데 어쨌든 도끼라는 거예요. 원방 계행을 갖다가 원자는 어, 계행은 행군을 열다잖아요. 이렇게. 왕천우 빈자라 가서 빈으로 옮기는 말이에요. 원방 계행이라는 거지. 무슨 얘기냐? 막 처음에 나가려고 할 때 백성들도 먹고 살게 해주고 간 사람 먹고 살게 해주고 그러고 창도 준비하고 칼도 준비하고 전쟁 같은 준비 완전히 준비를 한 다음에 모든 물자를 다 준비한 다음에 그것을 호화라고 하는 것이에요. 나만 호화하는 게 아니라 백성도 호화해야 돼. 먹고 살게 해주고 또 준비도 충분히 하고 그걸 호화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빈 땅으로 가서 옮기는 과정이에요. 그 다음에 왕천하의 하율이요 그 말은 어왕의 하율은 하율은 하난지율을 해갖고 굴란하다. 어렵지 않다는 말한다. 맹자은 그 말은 전체 내용이 공유의 백성들이 풍부하고 만족한 것이 이와 같으니 이는 공유가 자신이 재물을 좋아한 걸 가지고서 자기의 마음을 미루어 가지고서 백성한테 밀릴 수 능 있었단 말이야. 이게 무슨 말이야? 나도 이거, 이거 좋아한 거 보니까 백성도 그럴 것이다 해가지고 먹고 살겠다.
딴 일이 없었어요. 딴 일이 없었어요.
오늘날 왕께서 재물을 좋아한다면 또한 이와 같이 할 수 있다면은 그, 그 당신이 왕천하는데 어떤 어려움이 있겠냐 이 말했다는 얘기예요. 본문은 된다는 말은 왕께서 이제 왕정을 쭉 설명하니까 아 좋습니다. 그 말씀이요. 그 말은 뭔 말이야? 말은 좋은데.
딴 일이
<laughs> 그러니까 아이 맹자가 아이 그 좋게 여긴다면 어째 그걸 왕천하 아니 그 왕정을 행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나한테는 병통이 있는데 내가 좀 재물을 좀 좋아하네. 그러니까 대답하야 돼. 옛날에 이 주나라의 훌륭한 문화영웅인 공유란 사람이 재물을 좋아했는데 시경에 뭐라고 돼 있냐? 이 적자가 야적이라겠죠. 노적이가.
밖에도 쌓고 창고에도 쌓고, 적자 창자를 갖다가 그냥 명사라고 하고 쌓는다 이게. 노적도 하고도 창고도 쌓는다. 창고에도 다 가득 담고 이런 게 무슨 얘기야? 사, 여기 남아있는 사람들을 갖다가 충분히 먹고 살게 노적도 싸주고 창고도 싸주고 싸주거늘 싸줘야만이 비로소 후량을, 이 과자는 쌀 과자에 뭘 이게 싼다 이 말이야. 랩 한다는 게 이게 난 쌀과라 해서 먹는 쌀인 줄 알았더니 싼다 이 말이야.
네.
싼다. 보자기를 싼다. 왜냐면 과자에다 오디자가 들었잖아요.
네.
이 민간머리하고 빼부으면 과자잖아요. 민간머리 여기다 붙이면 오디자 되잖아요. 그래서 어떤 데는 과자 밑에 그냥 오디자 쓴 과자도 있어. 같아요. 무슨 얘기냐? 백성들 거기 남아있는 사람들 창고도 채워주고 노적도 채워주고 난 뒤에 후량을 쌌다 이 말이지. 이게 무슨 말이야? 나만 감축하는 게 아니라, 자, 그, 그 후량을 갖다가 쌓는데 어떻게 탕에도 쌓고 낭에도 쌓다는 얘기. 전대에 쌓고도 뭐, 저, 저, 주머니에 쌓다는 얘기.
주머니
주머니 아니라 이제 뭐라 그러냐? 자루에 쌓다는 얘기.
배낭남자는
자, 그렇게 해야만이 집과 용광을 생각했다 그러면 집, 이 용자는 써 있잖아요. 그래서 집 해가지고서 광하기를 생각했다 그러면 집이 안집이라고 했어요. 백성들을 편안하게 모아가지고 살게 한 것이 안집. 광자는 뭐라고 했냐면은 광대기구라 했어. 광대는 대성한다. 그러니까 백성들도 먹고 살게, 거기 남아있는 사람도 먹고 살고 다 해주고, 또 간 사람도 먹고 살고 다 가득 채우고 나서야만이 비로소 백성들을 편안히 살고 나라를 갖다 영광되게 하는 것을 생각해가지고서 궁시사장 화살과 활과 화살을 비로소 편다 이 말은 그것을 준비하고, 간과 방패, 과, 창, 척양, 도끼 같은 것을 다 그, 그걸 가지고 비로소 비로소 행군을 바야흐로 행군을 열었다면 행군을 시작했으니, 그러니까 시경이 나온 말이에요. 그래서 거기 그 전 사람도 적과 창에서 노적도 있고 창고도 다 있고, 간 사람도 후량을 갖다가 쌓아놓은 것이 있어. 그런 연후에 이에 행군을 시작할 수가, 바야흐로 행군을 시작할 수가 있었으니, 이게 무슨 말이야? 거기 있는 사람이나 간 사람이나 충분히 재물을 다 채우고 난 뒤에 모든 행동을 했으니 말이지. 왕께서 재물을 좋아한다면은 백성과 함께 하신다면은 왕천하는데 어떤 어려움이 있겠냐. 그래서 하유가 한한지유라 했어요.
후량은 이거 보니까 건량후랑 해갖고 먼 길 가는 사람이 지니고 다니는 마른 양식이라 했대. 그 다음에 이 탕랑은 중국사전에 보면은 자루 부대로 했어요. 그냥 무슨 전대고 안 하고 자루 부대로. 문과사네. 그래서 거기 시, 시경 공유편에 나오는 얘기가 들었어. 그 다음에 사지병강을 백성을 안락하게 해주고 집이, 그 다음에 나라를 빛나게 하고죠. 백성을 안락하게 해줌으로써 나라를 빛나게 한 것을 생각했다. 뭘? 터전 이동을 생각했다. 무슨 얘기야? 빈 땅으로 가는 걸 생각했다. 다 준비해놓고. 그 얘기. 이게 무슨 말이에요? 공유가 호화했다는 것이, 대물 좋았다는 것이, 공유는 자기가 충분히 뭘 준비하고 가는데 자기만 갖고 간 게 아니라 거기 거자들도 먹고 가겠다. 이제 선제가 보는 치기지정, 기 땅을 문왕이 다스릴 때 그 정치가 어쨌다, 경작구유 그와 같은 것을 갖다 말한다. 선자는 위의 문장, 그러니까 앞에 왕정을 설명을 접상내 말은 위 문장에 연접되어 있는 것이 긴밀하다고 말하는 관련이 깊다는 얘기. 그 다음에 하의 불행인 요건이 말하면 불행지고를 힐한다는 얘기지. 왜 그걸 행하지 않은 그 이유를 힐, 힐난한다, 따져 물었다는 얘기. 질, 질이라는 것은 기질지표, 기질이 치우친 걸 말한다. 그 다음에 화는 화재, 재물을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전은, 전에는 박태는 노적이 있고 가에는 창, 창름이다. 창, 이 눈자도 창고 눈자네.
네.
관은 포장한다는 말이에요. 탕랑은 모두 대야라 자루들자. 이게 무슨 말이야? 전대에 뭐 이렇게 쓰지 말라는 얘기지.
음.
그 다음에 사진용어 사는 화민이 형겹이라 백성을 갖다가 또 온화하게 하고서 자기 업적을 드러낸 것이에요. 즉 말한다면 빈 땅으로 옮긴 거예요.
선비.
천비. 자, 그 다음에 그 장은 궁과 시를 베풀다.
음.
지금 이거 뭐라고 하죠? 긴장시킨다 그러니까 이거.
네.
그 다음에 감과 청양 모두 다 병기다.
경기.
그것은 그걸 못하다 충분한 준비라는 걸 나타낸다. 원방행이라는 것은 계행, 행군을 시작한 것이 갑자기 하지 않는다는 게 무슨 말이냐? 다 하고 나서야 비로소 그 말은 다 해야만이 행군을 시작했다는 얘기. 불거 그 말은 갑자기 하지 않았다는 얘기. 그 다음에 거자, 거기에 평소에 거천 사람, 행자, 천도지자. 그러니까 거처한 사람, 행자, 천도지자. 이 무슨은 백성이 풍부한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부하다. 거자도 풍부하고 행자도 풍부하고. 자, 그 다음에 연우의 과의 원방행이라는 맹자가 이 시의 설명을 다시 거듭 말했다는 얘기예요.
아까도 원방 얘기 나오니까. 자, 그 다음에 왕여 호화 여 백성 동지원 여 백성 동이라는 것은 불시지시 요것이 하지 뭐냐겠네. 이 차와 영생가 이 재물을 갖다가 백성한테 이어준 것이 아니고 내 마음을 미루어서 다른 사람 미쳐. 그래갖고 그 사람 모두 부족하게 한다는 얘기. 그러니까 백성과 동지한다는 것이 당신이 갖고 있는 물건 백성들한테 주란 말이 아니고 백성도 백, 음식을 백, 어, 재물을 충분히 갖고 있는 것을 사, 좋아할 것이다 라는 입장을, 입장을 역지사지에 생각해가지고서 축의급인 역지사지야. 그렇게 해가지고서 그 사람도 하여금 부자로 만들어 보는 겁니다. 이걸 한다는 얘기. 지시불시는 서로 연결된단 말이야. 어왕의 하위요. 아까 앞에 있던 왕천하의 한한지우를 했으니까 거기에 같이 연결되는 것이다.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뭐래요? 명당은 굳이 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거든요. 왕왈 선자라 부자 왕정지 언어여.
선자라 부자 왕정지 언어여.
맹자왈 문헌귀여 능행이니
맹자와 문헌 귀여 능행이니
왕여 이 차언 위선이면
왕여 이차 어인선이면
즉 하위의 불시지 행호 있고
하위의 불시지
왕왈 과인이 비불욕행기하여
왕왈 과인이 비불욕행기하여 과인이 품성지편이 유질하니 과인지질이
과인이 품성지편이 유질하니 과인지질이 제어호화하니이다.
제어호화하니이다.
고로 취민무죄하야
고로 취민무죄하야
불능행 왕정자니이다.
불능행 왕정자니이다.
맹자대화 호화 무방어 왕정자니이다.
맹자대화 호화 무방어 왕정자니이다.
석자에 문왕지 선유
석자에 문왕지 선유 공유자하니
공유자하니 역상호화이니이다.
역상호화이니이다.
대야 공유지시 유운
대야 공유지시 유운
내정내창하야
내정내창하야 이후 기민하고
이후 기민하고 내과 성후량어
내과 성후량어 무저지탁과 유저지랑하야
무저지탁과 유저지랑하야 기유 행량지구하야
기유 행량지구하야 어시에
어시에 사 안직기 인민하야
사 안직기 인민하야
용광대기 국가하야
용광대기 국가하야
수장대 공시여
수장대 공시여
부관과 청양지기하고
부관과 청양지기하고
어시에 시계행이 왕천어 비넌이라 하니
시계행이 왕처럼 비넌이라 하니
유차시 관지인데
유차시 관지인데 가견
가견 공유호화호대
공유호화호대
우능추 호화지심하야
우능추 호화지심하야 이 동엄이니라.
이 동엄이니라. 고로 민거자
고로 민거자
유적창지저하고
유적창지저하고 행자
행자 유과량지 비하 연후에
유과량지 비하 연후에
가히 원방계행이
가히 원방계행이 개왕업하니
개왕업하니 왕여 호화호대
왕여 호화호대
영능여 공유여 백성동지하야
영능여 공유여 백성동지하야
사계 부족즉
사계 부족즉
천하지민이 귀지일이니
천하지민이 귀지일이니
어왕의 한한지율이요.
어왕의 한한지율이요.
네, 왕께서 말하기를 선하다 좋습니다. 선생님께서 선생님의 왕정의 말씀이요. 이게 왕정의 설명이죠. 맹자의 말은 문을 귀합니다. 말을 들었다면은 행동을 할 수 있는 것을 귀하게 여기니 이 말이 무슨 말이야? 말을 들었으면 실천해야지. <laughs> 왕께서 여 만일 이 차은 미설 이 말씀을 가지고서 선하고 여긴다면 이에이 비용법이네. 이 차은 미선 이 말씀을 가지고서 선하게 여긴다면은 하위 무엇 때문에 불식이 시행해보지 않습니까? 시자가, 시자가 시행해보는 한 번 시행해보지 않습니까? 왕이 말하기를 과인이 불욕행제가 아니다. 행하려고 하지 않은 것이 비 아니고 과인이 품성 풍부받은 본성에 치우친 것이 형통이 있으니 이 품자가 품성 풍부받은 말이죠. 하늘로부터 과인의 병질은 병통은 호화 재물을 좋아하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한테 취하는 것이 한계가 없어가지고 왕천하를 아니 왕정을 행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 경자 구리대하고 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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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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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부정 또 그래하고 뭐 보니까 도대체가 돈 거둘 것이 없습니다. 맹자에서 말하는 호화 무방왕정이야. 재물을 좋아하는 것이 왕정을 하는데 아무런 방해가 되지 않습니다. 옛날에 문왕의 선, 선, 문왕의 선세로서 공유란 사람이 있었는데 또한 일찍이 재물을 좋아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에, 맹자 시대만 해도 시경 같은 것을 대부분 사람들이 읽었는가 봐요. 그러니까 시경 예를 아무 부담 없이 인용하고 보면 대야 공유주시에 있는데 창, 그 노적에도 쌓고 밭에도 쌓고 창고에 싸가지고서 백성들한테 후하게 해주고, 그리고 나서 비로소 후량 마른 곡식을 밑이 없는 탁과 밑이 있는 낭에다가 과성 싸서 담았다, 담아가지고서 행군을 할 수 있는 양식을 준비를 해가지고서 이때 백성, 자기의 백성들을 편안히 모아가지고 살게 하면서 함으로써 용장을 써 그 나라를 번성하게 해가지고서 해가지고서 비로소 대, 그러니까 공시를 갖다 크게 그러니까 이제 그 저 뭐냐 활과 화살을 크게 가지고 준비하고 또 간과 창에 무기 병기를 장대가 전부 그걸 다 크게 펼친 거죠. 이때 비로소 행군을 시작해가지고서 빈 땅에 가서 옮겼으니 이 시를 가지고 보건대 가견 문할 수 있다. 공유가 재물을 좋아하되 또한 자기가 재물을 좋아하는 마음을 미루어 가지고서 백성들한테 함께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인거자 백성 중에서 같이 따라가지 않고 거제한 사람도 노적과 창고에 저장된 것이 있고 같이 가는 사람도 그, 그, 그 건량을 갖다 쌓아놓은 것에 준비가 있어가지고서 그런 연후에야 비로소 행군을 시작해가지고서 왕의 업적을 열 수 가히 있었다고 하니 왕께서 이어 만일 재물을 좋아하오되 또한 공유가 백성과 더불어서 함께했다는 것을 같이 할 수 있다면 그들이 모두 부족해. 아자 공유가 백성 해가지고서 그들 하여금 모두 풍부하고 충분하게 할 수 능 있다면은 천하 사람들이 모두 당신한테 귀하려니 왕창하는데 어떤 어려움이 있겠는가. 결국은 이 시경 해석이 좀 어려웠고 다음에 또 서경 해석이 어렵게 나오는데 그래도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좀 더 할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내가 오늘 준비한 거 삼분의 일밖에 안 했어.
여기까지만 하자고 하려고 했.